1997년 외환 위기 기록은 20년이 지난 지금까지 비공개로 분류돼 있습니다.
IMF 외환위기 당시에 우리가 그 자금 같은 거를 받아올 때도 이제 그런 것들을 과연 세세히 남겼을까? 저는 그렇게 좀 남기지 않았을 거다라고.
김영삼 정부 시절 청와대 행정관으로 근무했던 박남춘 의원, 놀라운 증언을 합니다. 들어보시죠.
정부가 출범하기 전에 한 2달 정도는 그동안 만들었던 문서들을 전부 거의 불태워 없앴어요. 뭐 대량으로 이제 없애야 될 것들은 이 마대라고 하나요? 그 비닐로 된 이 마대에다가 문서를 집어넣어 가지고 소각장에 가서 소각을 하고 이랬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.
김대중 정부가 입성하기 직전 주요 국정 기록을 대량으로 불태운 김영삼 정부.